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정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초생활수급자와 관련된 중요한 변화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을 하나하나 꼼꼼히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는 우리 사회에서 가장 기본적인 복지제도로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등을 통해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년 기준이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혜택을 놓치지 않으려면 최신 정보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에 변경된 생계급여 인상, 기초연금 지급 가능 여부, 자동차 기준 완화, 부양의무자 기준 변경 등 중요한 사항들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신청 방법과 필요한 서류까지 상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기초생활수급자 혜택 총정리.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제공되는 주요 혜택은 다음과 같습니다. 생계급여. 현금으로 직접 지원되는 가장 중요한 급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최대 지급금액 일 인 가구 칠십육만 오천 원, 사 인 가구 백구십오만 원. 의료급여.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 의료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병원비 부담이 큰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주거급여. 중위소득 사십팔 퍼센트 이하일 경우 지원 가능하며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폐지되었습니다. 본인의 소득과 재산만 계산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급여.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자녀의 학비 및 교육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변경사항 소득인정액 기준 완화. 소득인정액은 기초생활수급자를 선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 재산 환산액으로 계산됩니다. 일. 근로소득 공제 확대. 이천이십오 년에는 근로소득 공제가 대폭 확대됩니다. 예를 들어 현재 근로소득이 칠십만 원인 경우 올해 기준으로는 소득인정액이 약 사십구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하지만 내년부터는 칠십만 원 중 이십만 원을 먼저 공제한 뒤 나머지 금액에서 추가로 삼십 퍼센트를 공제합니다. 결과적으로 소득인정액이 삼십오만 원으로 낮아져 더 많은 분들이 생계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재산 기준 완화. 서울 구천구백만 원 일억 사천삼백만 원, 경기 및 광역시 팔천만 원 일억 이천오백만 원, 기타 지역 오천삼백만 원 구천백만 원. 육십오 세 이상이거나 중증 장애가 있는 경우 추가 특례가 적용됩니다. 자동차 기준 완화. 자동차 기준은 기초생활수급자 선정에서 가장 까다로운 요소 중 하나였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다음과 같이 완화됩니다. 기존 이천 씨씨 미만 차량 중 십 년 이상 또는 이백만 원 미만. 변경 이천 씨씨 미만 차량 중 십 년 이상 또는 오백만 원 미만. 자동차 소득 환산율. 차량가액의 사 점 일칠 퍼센트만 소득으로 환산. 예를 들어 삼백만 원짜리 자동차를 소유한 경우 소득 인정액에 반영되는 금액은 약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
부양의무자 기준은 많은 분들이 수급자 선정에서 탈락하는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기준도 대폭 완화됩니다. 기존 부양의무자의 연소득 일억 원 또는 재산 구억 원 초과 시 수급 탈락. 변경 부양의무자의 연소득 일억 삼천만 원 또는 재산 십이억 원 초과 시 수급 탈락. 또한 부양의무자와 수급자가 함께 거주할 경우 동일 가구로 간주되므로 소득 및 재산 기준을 유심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기초연금 확대 및 성공지원금. 기초연금 확대는 많은 어르신들에게 희소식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기초생활수급자에게도 기초연금을 단계적으로 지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목표 월 사십만 원 지급, 예상 십만 원부터 점차 인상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성공지원금 백오십만 원 제도가 신설되어 탈수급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청 방법 및 필요 서류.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은 두 가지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주민센터 방문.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대리 신청도 가능하며 친족 또는 지인이 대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 보건복지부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 준비 서류. 신분증, 임대차 계약서 또는 등기부 등본, 통장 거래 내역 최근 일 년, 근로능력 평가용 진단서 두 개월 이상 기록. 결과 통보는 약 삼십 일에서 최대 육십 일이 소요되며 급여는 신청한 달부터 소급 지급됩니다. 마무리. 이천이십오 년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는 많은 분들에게 더 큰 혜택을 제공할 수 있도록 개편되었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여러분의 생활이 조금이라도 나아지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행복한 노후 정보는 여러분의 노후를 돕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